서울우리소리박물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퀘스트를 완수하고 힐링 게이지를 채우세요. 100% 도달 시 보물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. 1층 맵에 대한 정보입니다. 입구 기준 좌측에는 한반도의 대표적인 우리 소리를 감상할 수 있는 누마루가 있습니다. 우측에는 제주민요 특별전이 열리고 있는 테마 전시 공간이 있습니다. 그럼 행운을 빕니다.
어? 이게 퀘스트인가? 사람 두 명이 있는 엽서? 너영 나영. 여기 있다.
두 번째 퀘스트입니다.
16세기 이후 벼농사법은 모내기지.
지하 1층 맵입니다. 키오스크를 통해 400여 곡의 우리 소리를 들어볼 수 있는 소리 체험 공간과 우리 소리의 모든 것을 다양한 방법으로 보고 들을 수 있는 상설 전시실이 있습니다. 이곳에서는 터치스크린, 장단치기, 조이트로프 영상 감상과 같은 체험이 가능합니다.
뭐 심는 소리 누르면 되나?
세 번째 퀘스트입니다.
풍요 보름달 한가위니까 강강술래를 찾으면 되겠구나.
네 번째 퀘스트입니다.
이건 뭐지? 일단 내려가 봐야겠다.
마지막 지하 2층입니다. 지하 2층에는 민요가 수록된 각종 음반이 전시되어 있으며 맞은편의 영상 감상실에서는 편안한 자세로 영상을 보면서 우리 소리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.
꽃과 나물이면 도라지 타령이네.
다섯 번째 퀘스트입니다.
아, 여긴가? 아, 보물상자다. 조상들의 삶과 세월이 간직해온 보물. 우리 소리를 기억해주세요.
서울우리소리박물관.